일단 그래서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쉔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어, 쉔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일단 어, 쉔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아, 글씨가 좀 작아서 잘 안 보이죠? 제가 읽어드릴게요. 안 보이시는 분. 그러니까 요약을 하면요, Q 황혼강습 데미지가 이제는 어 챔피언한테도 일단 들어가. 챔피언한테도 데미지가 들어가긴 해요. 그리고 몬스터한테 두 배 피해를 가하면서 뭐 정글로 돌 때도 나름 좋을 거예요. 하여튼 뭐 그런 게 있는데 <laughs> 기본적으로 데미지 자체가 떨어졌어요. 기본 데미지 자체가 떨어져가지고 Q 막타를 미니언한테 먹을 때 예전보다 먹기가 조금 힘들어. 어 제가 아까 체감상 보니까 한 사 레벨 이후부터는 그래도 뭐 똑같이 먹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황혼강습 같은 경우는 내가 볼 때 어 충분히 어떻게 보면 버프라고 볼 수도 있어요. 라인전 받아 먹는 거는 쉔 다시 하다 보면 감 찾으면 씨에스 먹고 못 먹고는 중요한 게 아니고 어차피 크게 중요하지 않아서 이게 챔피언한테 더 들어가는, 챔피언한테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자체가 호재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Q는 괜찮아. 근데 E도 그리고 버프죠? E 같은 경우도 어쨌든 기력 소모도 줄었고, 그래서 내가 아까 체감상 느끼니까 그 기력 관리가 조금 쉽더라고요. 원래 쉔 할 때는 큐더블유이 기력 관리가 되게 힘들거든? 근데 이게 그림자 돌진이 조금 준 것도 은근히 영향은 있어, 있는 것 같아. 한 쿨 더 돌리는 확률이라든가 다른 스킬 쓰는 데 있어서 조금 더 편한 것 같고, 그리고 판정 범위도 깨알 같지만 조금 늘어나서 어 아예 안 맞을 게 맞을 정도는 아닌데요. 어, 이게 안 맞아? 같은 건 이제 맞아. 제가 지금 네판 하면서 느낀 건 확 늘어난 건 아니에요. 근데 전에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안 맞는 것들이 있었어. 거의 코앞인데 안 맞아. 판정이 너무 구데기여서. 근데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조금 좋아져가지고 이제는 맞을 만한 건 맞는다. 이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E도 버프다. 그러니까 Q도 괜찮고 E도 버프다. 그럼 쉔 이거 버프 아닌가요? 근데 R이 중요하죠. 궁극기가요, 재사용 대기 시간이 무려 일 레벨에 이십 초 증가, 이 레벨에 삼십 초 증가, 삼, 삼 레벨에 사십 초 증가예요. 이런 개떡 같은 패치가 어딨어요. 이게 삼 레벨로 가면 갈수록 줄여줘야지 더. 아 무슨 삼 레벨로 가는데 사십 초를 증가시켰어. 일 레벨엔 이십 초 증가인데. 이게 진짜 개떡 같은 패치예요 사실. 진짜 개똥 패치야. 이게 삼 레벨로 가면 갈수록 줄여주기만 했어도 내가 인정했을 거야. 그러니까 어, 일 레벨 때 차라리 이백이십 초, 이 레벨 때 한 백구십 초, 삼 레벨 때 한 백사십 초, 백삼십 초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줄이는 순차 시스템을 적용했으면 모를까, 이게 어떻게 된 게 가면 갈수록 전하고 비교해봤을 때 더 많이 증가를 시켜. 그래서 삼 렙 궁을 찍어도 백육십 초예요. 게다가 쉔의 특성상 쿨감템을 잘 안 가. 못 가. 뭐 고정 쿨감이든 성장 쿨감이든 섞어서 쓰긴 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 쿨감 아이템이 보통 이제 정령의 형상을 위주로 가는데 쿨감이 좀 많이 부족한 챔프 중 하나예요. 보통의 탱커랑 달라가지고 보통의 탱커는 빙하의 장막 쪽을 가면 쿨감이 많이 충족되는데 쉔은 빙하의 장막 쪽을 잘 안 가기 때문에 쿨감이 안 그래도 부족한데 일 렙 궁이 막 이백 초에다 이 렙 궁 백팔십 초, 삼 렙 궁 백육십 초 이렇게 돼버리면 어, 운영하기가 확실히 되게 힘들어요. 그리고 보호막 흡수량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러려니 할 수 있어. 이게 왜 그러냐면 아군의 현재 체력과 비례해서 점점 증가하는 시스템인데 어차피 체력이 사십 퍼센트 그 이하에서 쓴다고 가정해봤을 때 그 보호막 최대 체력을 감안해보면 어차피 이건 비슷해. 그래서 이거는 그래 오케이라 쳐. 이건 괜찮아. 보호막 흡수량 자체는 저는 오케이라고 봐요. 원래 드라마틱한 상황에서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풀피 상황에선 거의 안 쓰기 때문에 뭐 그렇게 쓸 때는 보통 또 보호, 보호량 그 흡수량 자체가 큰 의미는 없고, 그래 다 이해한다 그거야. 결국에 가장 중요한 재사용 대기 시간이 핵심이 되는 패치 같아요. 나머지는 이해도 가고 어찌 보면 버프라고 볼 수도 있다. 하지만 쉔의 특성상 궁극기를 한 쿨이라도 빨리빨리 돌리면서, 그러니까 쉔이 top에서 쓰는 이유가요, 라인전은 약해. 쉔은. 쉔은 기본적으로 탱커끼리 싸움은 다 이기는데 그 제외한 싸움에서 웬만하면 집니다. 탱커 싸움에서만 강해요. 그리고 견제형 챔피언을 상대로 갱킹 호응이 완벽한 편도 아니야. 심지어 노틸러스처럼 두들겨 맞다가 한 번 갱 왔을 때 확 무조건 잡는 것도 아니고 도발 자체가 어쨌든 맞히기가 쉽진 않아서 어, 견제형 챔피언들 상대로는 쥐약 같은 챔피언이 쉔인데, 이게 궁쿨을 빨리빨리 돌리면서 아군 팀게임을 하는 플레이가 그래서 중요한 건데 그 플레이를 거의 막아놨다고 봐야 돼요. 그게 되게 힘들어. 내가 지금 내 게임 네 번을 하면서 느낀 건요, 예전이었으면 궁이 있어야 돼. 그래서 한 번씩 한 번씩 더 쓰면서 더 빠르게 쓰면서 더 상황을 만들어냈을 확률이 분명 있는 것 같은데 확실히 체감이 돼요. 이 궁쿨은 이게 보통 긴 게 아니야. 녹턴 왜 안 쓰는 줄 알아요? 녹턴도 마찬가지야. 궁쿨이 너무 길어. 녹턴도 궁쿨을 줄여줘야 돼. 그러면 쓸만해요. 패치마다 챔피언마다 핵심적인 내용들이 있어. 아무무는 마나 체력, 마나 체력 관리만 되게 편하게 만들어줘도, 특히 마나만 관리 편하게 만들어주면 되게 쓸만하고요. 녹턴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궁극기 쿨 타임 조금만 줄여줘도 훨씬 괜찮아져요. 녹턴도 일 렙 궁이 쿨이 짧은 게 아니거든. 하여튼 뭐 이런 챔피언마다 핵심적인 어떤 아킬레스건 같은 게 있는데 쉔에 대해서 그래서 약간 선물을 주는 척 하면서 사실 폭탄을 준 거죠.
언뜻 보면 어? 괜찮은데? 근데 사실 쉔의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궁극기를 좀 심하게 너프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그거잖아요. 쉔을 그래서 쓸 수 있나요? 못 쓰나요? 쉔은 이제 관짝 들어간 건가요? 거기에 대해서 근데 말씀드리면 관짝까지는 아니라고 봐요. 어, 조금 더 아이템 트리도 다른 식으로 좀 바꿔도 될 것 같고, 쿨감템 조금 더 섞어주면서 뭐 룬 쪽도 조금 건드릴 수도 있고, 애초에 라인전만 보면 어, 다른 능력만 보면은 상향이라고 또 봐야 되기 때문에 쓸만은 하다. 이게 제 정리인 것 같아요. 관짝에 넣은 건 아니에요. 그냥 훨씬 더 난이도를 올린 느낌? 라이엇이 쉔한테 얘기한 것 같아요. 쉔, 쉔 쓰려면 팀게임에서 확실하게 콜 맞춰서 써라. 한 번 한 번의 리스크를 올리겠다. 한 번 한 번 궁에 출장에 대한 리스크를 하이 리스크로 올릴 테니까 그만큼 리턴을 잘 챙겨라. 기존의 쉔은 어떻게 보면 운영을 훨씬 편하게 했던 느낌이 있는데 지금은 그런 부분을 라이엇이 확실히 강제한 거죠. 그 대신 다른 능력을 상승시켜줄 테니까 팀게임에서 적극적으로 더 연구해서 써라. 뭐 이런 느낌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쓸만하다. 원래도 쉔은 프로 단계에서도 모든 팀들이 잘 쓰는 챔프는 아니에요. 원래도 조건을 많이 타고 원래도 팀적으로 난이도 높은 운영을 해야 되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이 정도 너프가 됐다 그래서 아예 못 쓸 정도는 아니라고 봐. 연습만 많이 하고 충분히 콜만 맞춘다면 충분히 지금도 괜찮아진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쉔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예, 쉔을 버리진 않겠습니다. 물론 뭐 더 좋은 픽들도 많죠 사실. 근데 쉔만의 매력이 있어요. 팀게임에서 쓰는 쉔만의 그 엄청난 매력 같은 게 있어. 예. 이렇게 쉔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로렌님 사십오 번째 팬클럽 고맙습니다. 아, 그 진짜 쉔무새 로렌님이에요? <laughs> 아, 맞, 맞는 것 같은데, 예. 예. <laughs> 아, 로렌님도 저랑 크게 생각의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 정도 쉔 너프했다 그래서 이게 관짝은 아니야, 솔직히. 근데 좀 듀오로 써야, 써야겠다, 이거는. 그러니까 좀 팀게임에서 어쨌든. 이게 궁 한번 쓸 때 진짜 애들 호응 안 하면 미칠 것 같아가지고. 꽃초파님, 빡션님, 리리, 리라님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로렌님 나중에 복귀하시면 쉔 하는 거 보러 갈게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좀 지옥 같아. 이게 이게 지옥 같아. 이게 원거리 애들이 사는 게 좀 지옥 같은데 그거는 아이템에 따라서 룬에 따라서 특성에 따라서 자기가 조절만 해서 감각만 다시 익히면 먹을 수 있는 거니까. 예. 원래 챔피언마다요, 그 무슨 세팅으로 몇 렙 구간에 한 번에 클리어, 포탑 막타, 이거 이거 되게 그 공식 같은 게 있거든요. 씨에스 먹을 때 그거는 챔피언마다 정해져 있어, 시스템이. 어떤 어떤 세팅으로 몇 레벨에 어떻게 먹는다. 혹은 뭐 이게 아니라면 또 다른 방식으로. 이거를 어차피 찾으면 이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결국에 씨에스 먹는데 나는 큰 부담은 아닐 거라고 봐요. 뭐 공룬, 뭐 공룬이든 그래 공속룬이든 뭐든 간에 그거를 어차피 찾아서 먹으면 돼. 두 번 쳐서 먹든 한 번 쳐서 먹든 그것 때문에 뭐 너프가 엄청 심하게 되고 그런 건 아니거든. 예. 그러니까 뭐 벌써 이런 식으로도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요, 뭐 미니언 뭐 살고 죽고 그거에 대해서 너무 막 그거는 의식 안 해도 돼요. 막 다 방법이 있습니다. 예. 특히 뭐 로렌님 같은 또 어쨌든 로렌님이 쉔 진짜 잘하잖아요. 쉔으로 챌린저에서도 쓰잖아. 이런 분들은 또 금방 찾아, 그런 거. 감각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아 그리고 그냥 두 번 쳐서 먹어. 한 번에 못 먹으면. 어? 두 번 쳐서 먹으면 되지 뭐. 어차피 레벨 뜨고 뭐 밤이 나오고 이러면 다 먹기 편한.